원장님 안녕하세요. 먼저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평택에서 사이좋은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차정일 원장이라고 합니다.
원장님, 그 사이좋은 치과를 개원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
네, 그 제가 개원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페이닥터 생활을 하면서 자기만의 어떤 소신과 철학을 담은 진료를 좀 하기가 힘들거든요. 왜냐하면 그 근무하는 병원에 맞춰서 진료를 해줘야 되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, 자기만의 강점을 확실히 살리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런 고민으로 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나- 내 장점은 이건데 병원에서 원하는 거는 뭐 다 해주길 원하고, 그리고 그런 어려운 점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내 거를 좀 하면 그래도 내 강점을 좀 살리고 환자분들한테 조금 더 퀄리티 높은 어떤 그런 진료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개원을 하게 됐고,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뭐 이런 이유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
저희 사이좋은 치과 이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혹시 이 치과에 담긴 이름의 의미나 뭐 철학이 따로 있을까요?
저는 이 치과를 이제 제가 인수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기존의 이름을 사실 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중간에 한번 이름을 좀 바꿔봐야 되나라는 고민도 했었는데, 지금 치과 이름이 어감도 좋고 느낌도 좋은 것 같아서 그냥, 그리고 이제 기존의 어떤 이미지도 있기 때문에 그걸 이어가고자 그냥 계속 유지를 하게 됐는데요. 제 나름대로 뭐 뜻을 부여해 보자면 뭐 사이, 사이가 좋은 거잖아요. 환자분이 처음에 오셔가지고 진료를 받, 받고 나가실 때까지 어떤 그 신뢰가 깨지지 않고, 또 더 나아가서는 그 신뢰로 인해서 다음에도 또 이제 오시고 뭐 이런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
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치과란 어떤 치과라고 생각하시나요?
네, 좋은 치과라는 거는 참 뭐 기준도 다양하고 뭐 환자 입장도 있고 의사 입장도 다 다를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한다기보다 환자 입장에서, 저도 뭐 환자가 돼봤으니까 환자 입장에서 뭐 좋은 치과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불편해서 오신 거잖아요. 치아가 불편해서 오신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 번에 그냥 딱 캐치를 해주고, 거기에 대한 어떤 과잉 진료 없이 진료를 깔끔하게 해주고, 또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뭐 끝까지 좀 책임을 져줄 수 있는 음, 뭐 그런 치과가 좋은 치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환자분이 굉장히 많이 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 진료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들이 따로 있으실까요?
네, 뭐 중요한 거 많죠. 중요한 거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따로 뭐 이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는 생각 안 해봤는데, 제가 뭐 환자분이 오시면 좀 불안해 하시는 점이 좀 있으셔가지고 일단은 말로써 조금 이제 부드럽게 좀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치료 기간이 조금 짧게 좀 빨리빨리 좀 끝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게 뭐 특별한 뭐 중요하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늘상 해오던 습관이기 때문에 이게 뭐 다르게 말하면 중요한 뭐 가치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
어, 원장님, 그리고 환자분들에게 신뢰받는 병원이 되기 위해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정확한 진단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음, 거기에서부터가 신뢰가 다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거기에서부터 진단이 제대로 돼야 다음 상담 단계에 넘어가서 뭐 다음 치료 계획이나 뭐 치료 기간, 뭐 치료 방법 이런 게 이제 쭉 나오기 때문에 진단이 이제 엉망이 돼버리면 그 뒤에 뭐 계획상으로도 되게 차질이 있고 뭔가 기간도 뭐 길어진다던가 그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그 기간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세요. 이 이후에 뭔가를 나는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계획이 좀 세워놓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되고 뭐 그러면 그 하루 이틀, 아, 하루 이틀은 아니더라도 한 뭐 열흘만 지나가도 좀 불만이신 환자분들 많이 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좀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
저희 사이좋은 치과만의 강점이나 차별화된 진료 시스템이 있다면?
어, 저희 병원이, 저희 치과가 어, 아주 작은 규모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주 큰 치과도 아니지만 그 저를 포함해서 그래도 원장님들이 세네 분 계시거든요. 근데 그 이상하게 다 강점이 다 다르고 장점도 다 다르세요. 그래서 뭔가 꼭 환자분들이 이 원장님한테만 진료 받을게요, 약간 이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냥 이유가 없어요. 그냥 그분하고 맞는 거예요. 뭔가 주파수도 맞고 합이 맞는 건데 그런 것도 있고 각자의 강점과 장점도 다 다르고 스킬, 뭐 기술, 테크닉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이제 퀄리티 높은 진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거죠. 그런 점이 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
환자분들이 특별히 많이 찾는 진료가 따로 있나요?
요즘에는 이제 임플란트 수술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. 지금도 계속 늘고 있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술실도 따로 좀 쾌적하게 마련해 놓고, 뭐 장비도 뭐 새 걸로 좀 세팅을 해 놓고, 어, 편한 분위기에서 좀 수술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실제 사람들이 치과를 떠올리면은 굉장히 공포스럽거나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굉장히 도움되는 진료임에도 뭔가 아프거나 무서운 곳이라는 어, 고정관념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, 원장님, 뭐 이거에 관련해서 환자분들께 혹시 하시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그러니까 뭐 저도 뭐 환자 입장이 돼보고 치과도 많이 다녀, 다녀보고 했지만, 그리고 이제 뭐 사람이 태어나면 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어릴 때부터 정말 영유아 시기부터 치과를 오시잖아요. 그래서 삼 개월에 한 번, 육 개월에 한 번 그렇게 이제 평생 오시는데, 정말 초등학교, 최소 초등학생부터는 마취의 경험이 아마 다들 있으실 거예요. 예, 누구나. 아마 치과 공포증의 시작은 마취에서부터 좀 시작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도 그 느낌이 그러니까 계속 몸에 남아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올 때마다 그럼 매번 마취를 맞아도 매번 아파요, 사실. <laughs> 매번 아파서 그게 이제 지속적으로 트라우마가 좀 남아있는데, 뭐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 치과를 미루거나 그러면 나중에 뭐 한 개 치료해야 될 거를 뭐 두 개 치료할 수도 있고, 하나 빼야 될 거를 뭐 두 개를 빼야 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공포심은 실제로 있을 수 있지만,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치과의 어떤 분위기를 조금 이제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저희 입장에서도, 치과 입장에서도 환자분들이 오시면 그러니까 최대한 분위기를 좀 편하게 해드리려고 하고, 뭐 최대한 치료 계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음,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좀 불안감을 좀 누그러뜨리려고 하고요. 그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이제 마취 같은 것도 최대한 안 아프게, 저도 경험이 있으니까 예, 살살 최대한 놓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으니까, 뭐 치과 치료는 이제 미루지 마시고 뭐 제때제때 좀 검진도 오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
원장님, 그 환자에게 땡땡땡한 치과, 땡땡땡한 원장으로 기억되고 싶다. 이 문장에 땡땡땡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
네, 저희 사이좋은 치과는 환자분들한테는 마음으로 진심인 치과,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는 깔끔하게 진료 잘하는 원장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.
네, 원장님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